안녕하세요. 오늘의 맛있는 한 끼 함께 하실래요? 한끼 한빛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곳은 우동집인데요. 제가 일본 여행은 다녀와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지만 제가 여태 살면서 가장 맛있게 먹어본 우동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집이에요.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으니까 어서 가볼까요?
한끼 한빛.
여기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에 위치한 수타우동 모루입니다. 이곳의 위치가 홍대, 강남, 판교같이 그렇게 접근이 좋은 편은 아니어서 그런지 동네 사람들만 아는 맛집이랄까요? 대중교통도 쉽게 갈 수가 없고 차로도 꽤나 헷갈리는 길을 헤쳐가야 나옵니다. 입구를 따라 오르막길을 올라가야 하는데 되도록 자차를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매장 앞에 도착하면 여섯 대 정도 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어요. 최근에 이곳이 이천이십사 년도 블루리본에 선정이 되어서 자타공인 맛집이란 것을 인정받았습니다.
와우.
매장 내부를 보시면 사십 명, 열 팀 정도 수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가게 내부가 일식집의 느낌이 잘 묻어나고 편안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메뉴판을 한번 볼게요. 우선 가게 소개로 시작하는데요. 사누키 전통 방식으로 밀가루와 천연 소금만 사용해서 만드는데 발로 밟아서 반죽을 만드는 족타식 반죽이네요. 아무래도 족타라는 게 흔한 개념이 아니다 보니 가게 이름 앞에 수타우동이라고 붙이신 것 같아요. 완성된 반죽은 이십사 시간의 숙성 시간을 거친다고 하는데요. 숙성된 밀가루는 소화가 잘 되는 게 특징이에요. 거기에 면이 국물과 만나면 면이 풀어지면서 더 소화가 잘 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수요미식회 우동편을 보시면 우동을 어떤 맛에 그리고 어떤 즐거움으로 먹는지 아주 잘 나와 있어요. 제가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보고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계속 메뉴를 살펴볼게요. 세트 우동이 나와 있는데 우동은 차가운 우동인 자루냐, 따뜻한 우동인 가마냐 선택하면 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드신다면 차가운 자루 우동을 추천하고 싶어요. 면이 따뜻하면 아무래도 조금 퍼져서 특유의 쫄깃함이 차가운 면에 비해 떨어지기 때문이죠. 삼천 원에 오모리라고 면을 추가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우동에 세트로 돈가스를 먹을 것이냐, 모듬 튀김을 먹을 것이냐, 그것이 고민인데 둘 다 먹으면 되죠. 그리고 옆에 보시면 붓카케 우동 맛있게 먹는 방법이 친절하게 나와 있으니 설명을 따라 드시면 되겠어요. 이제 다음 페이지를 넘기면 다양한 우동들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제가 여기 있는 모든 메뉴를 먹어보진 못했지만 시켜 먹은 모든 음식들이 정말 맛있었거든요. 그래서 뭘 먹어도 후회하지 않고 이거 먹길 잘했다 생각이 드실 테니까 망설임 없이 주문하세요. 먼저 붓카케 우동과 모듬튀김 세트입니다. 음식을 시키면 사이드로 롤 한 조각과 샐러드, 간장에 절인 단무지가 나옵니다. 저는 아이랑 나눠 먹느라 면을 추가했고요. 바로 간장과 고명들을 넣고 레몬을 짜서 비벼 먹었어요.
우동을 보면 겉에 밀가루에 찰기가 돌거든요. 이게 간장, 국물과 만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국물이 조금씩 연해지는 게 무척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이 간장, 모든 우동에 들어가는 이 간장 맛이 우리가 평소 돈가스집 가서 시켜 먹던 우동 국물의 맛과 수준이 다른 맛이었어요.
와우.
차분하면서도 깊고 계속 먹어도 입이 텁텁해지지 않고 질리지 않는 맛이었습니다. 사누키 우동 맛의 기준은 면이 목청을 치는 기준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인지 면이 엄청 쫄깃하고 탱글함이 살아있는데요. 진짜 목으로 면을 넘길 때 면이 완전 분해되지 않고 이물감이라고 해야 할까요? 면에 입혀진 우동 국물과 함께 굵은 덩어리가 목을 타고 쑥 내려가는데 목에서 놀이동산의 특급열차를 타는 기분도 들고 내 몸의 다양한 감각을 일깨워주는 재미가 있어요. 그리고 면이 정말 길어요. 먹어도 먹어도 계속 면이 올라와서 입으로 끊어 먹을 수밖에 없었는데 뭔가 내가 진 것 같은 느낌 드는 거 있죠. 제 아들도 이렇게 잘 먹습니다. 아들이 다 먹고 나오면서 면이 쫄깃쫄깃해서 맛있었어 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정말 살아있는 면의 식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튀김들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깻잎 튀김 먹었는데 깻잎전 느낌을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었고요. 이렇게 들었는데 깻잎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딱 서 있네요. 씹으면 엄청 바삭한데 마치 깻잎 과자를 먹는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살아있는 깻잎의 향긋함과 튀김의 고소함이 조화를 이루는데 거기에 씹는 맛까지 있어서 정말 깻잎의 새로운 발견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외 다른 튀김들도 재료 본연의 식감과 맛이 살아있으면서 바삭하게 튀긴 것이 인상적이었다고 종합해보겠습니다. 돈가스도 잠깐 소개를 드리자면 엄청 특별한 건 없었지만 그래도 일식 돈가스집에서 느낄 수 있는 무난하고 맛있는 그런 돈가스였습니다. 다음은 국물 우동 소개해드릴게요. 덴뿌라 우동인데요. 뜨끈한 우동 국물에 새우튀김과 야채튀김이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면을 쭉 들어 올려봤어요. 어, 끊어졌어요. 냉우동은 잘 끊어지지 않는데 확실히 뜨거운 국물에 면이 들어가니까 면이 좀 풀어지는 느낌이에요. 그래도 일반 우동면과 차이가 확실하거든요. 새우튀김은 눈으로 딱 봐도 알겠고 야채튀김은 당근 살짝 들어가 있고 동그란 건 양파를 튀긴 것처럼 보여지는데 이 뜨거운 우동에 튀김이 들어가면서 짭짤하고 고소한 풍미로 간을 잡아주면서 국물의 맛을 한 단계 up 시켜줍니다. 저에게 또 다른 인상을 남겨주었죠. 요즘 비가 자주 와서 날씨가 은근 쌀쌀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 날씨에 따뜻한 우동 국물 한 모금 들이키면 몸에 있던 찬 기운이 싹 달아날 거예요.
이번엔 극도로 차가운 히야시 우동. 국물에 얼음이 동동동 떠 있습니다. 이 살얼음 때문에 면이 살짝 얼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먹는 방법은 자루 붓카케 우동과 동일하고 여기에 와사비를 넣어서 시원한 맛을 더해주면 끝! 이렇게 비비면 얼음도 어느샌가 녹아있더라고요. 이 차가운 면의 식감도 자루 우동의 냉우동보다 훨씬 탄력이 있어요. 그래서 씹기가 좀 어렵다 싶은 생각도 드네요. 한여름을 겨냥한 메뉴인데 이날 제가 먹은 게 아직은 때이르다 생각이 들었어요. 사장님께서 알려주신 건데 원래 한여름에 얼음이 빨리 녹으면서 면이 살짝 더 익게 되는데 그 맛에 히야시 우동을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간 날은 낮 최고기온 이십삼 도. 먹는 내내 면이 안 익어서 먹는데 조금 힘들었어요. 그래도 국물이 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되네요. 폭염에 이러다 정말 쓰러지겠다 싶을 때 와서 꼭 먹어봐야겠어요. 다음은 크림우동. 크림우동은 까르보나라의 파스타면이 아닌 우동면을 썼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림 소스 맛도 상당히 좋았어요.
와우.
제 개인적인 견해이지만 크림 소스는 꾸덕하고 처음 한 입에 강렬하게 느껴지는 짠맛, 재료들을 볶으면서 오는 고소한 맛, 묵직하게 들어오는 느끼한 크림 맛이 단숨에 다 먹어치우겠다는 의지를 만들어주다가 배가 점점 차오를수록 그 느끼함과 짭짤함이 부담스러워지는 그 맛이 진짜 맛있는 까르보나라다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 크림 소스가 딱 그 맛이에요. 면이 두꺼워서 처음부터 아주 묵직하게 입속을 강타하는데 다 먹어갈 즈음에 쥐쥐 칠 뻔했어요. <laughs> 다음은 야끼우동. 가스오부시가 꿈틀꿈틀 아주 먹음직스럽게 손짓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특별한 느낌은 못 느꼈지만 무난하게 먹기 좋았고 양이 많아서 마지막에 먹기 좀 힘들었다 말하고 싶네요. 타코야끼도 먹어봤어요. 제가 먹었던 타코야끼 중에서 손에 꼽을 맛입니다. 겉바속촉의 식감이 요새 타코야끼의 트렌드인 것 같은데 달짝지근하면서 짭조름한 데리야끼 소스 맛이 타코야끼 맛의 레벨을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집 간장이 기본적으로 맛있다 보니 데리야끼 소스도 무척이나 훌륭했어요. 마지막으로 반숙 계란튀김. 반숙 계란에 얇은 튀김옷을 입혀나왔지요. 일본식 반숙 계란이 참 별미인데 튀기면 또 맛이 미묘하게 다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튀긴 요리를 좋아해서 일반 반숙 계란보다 훨씬 맛있다고 느꼈어요. 반을 싹 가르면 이렇게 촉촉하게 노른자가 흐르고요. 속에 살짝 덜 익은 흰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삭한 튀김옷에 촉촉한 노른자를 찍어 먹는 것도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해요. 제가 우동을 전문적으로 하는 곳은 인생의 처음이라 이것저것 많은 소개를 드리게 됐어요. 광고 받은 거 절대 아니고요. 제가 감동해서 여러 번 방문하고 직접 하나하나 먹어보고 리뷰해드린 거예요. 그만큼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유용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장님과 홀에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이 친절하셨어요. 모든 음식에 정성이 깃들어 있다 보니 손님들이 많을 땐 다소 시간이 걸린다는 불편함이 있어 보입니다.
No.
그래도 바쁜데 얼굴 표정 찌푸리거나 하지 않으시고 손님들을 정성스럽게 대해주시는 모습에 감동했습니다. 저는 이곳이 집 근처여서 자주 방문하고 있고 앞으로도 자주 갈 것 같습니다. 이번 맛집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또 다음 맛집에서 기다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추천하는 맛집이나 리뷰를 원하는 집 있으면 댓글도 남겨주세요. B급 광고. 국물이 끝내줘요. 가 아니라 면발이 끝내줘요. 물, 소금, 밀가루. 아주 기본적인 재료들을 족타 반죽하여 이십사 시간 숙성을 하면 쫄깃함이 살아있는 우동면으로 탄생한다. 아침마다 갖은 재료와 간장으로 끓여낸 모루의 국물을 넣으면 깊은 맛의 우동을 맛볼 수 있다. 면발이 끝내줘요. 수타우동 모루.